안녕하십니까. 효천 하지연입니다. 선생님께 드리는 편지. 사랑하는 선생님, 선생님의 첫 개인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께서 배출해내신 훌륭하고도 뛰어난 제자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감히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염원이었던 개인전을 여러 계절이 바뀌는 동안 계획하면서 서예가의 열정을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오셨으나 코로나19로 인하여 어려운 시국이 닥쳐 오늘에서야 전시회를 열게 되었으니 선생님의 마음고생이 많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30여 년간 오로지 붓 하나만으로 애기를 걸어오신 고생 끝에 오늘에서야 첫 개인전인 첨전고후전을 통해 선생님의 인생을 엿볼 수 있었고 선생님만이 표출할 수 있는 붓의 유연함과 강인함, 강렬함, 자유로움, 따뜻함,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만이 예술 세계에서만이 볼 수 있는 절대 경지의 무아지경 속에서 붓과 함께 신나게 한바탕 놀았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꿋꿋이 서예가로서의 길을 걸어오신 선생님, 갈 길 잃고 헤매는 저에게 실망하지 않고 언제나 희망을 심어주셨으며 서예가로서의 길을 포기하지 않게 지금까지도 손을 놓지 않고 제 손을 잡아주고 계십니다. 모든 제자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 하셨으며 아낌없는 사랑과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언제나 제자들에게 청출어람을 꿈꾸게 하고 많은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선생님의 30여 년의 심혈이 깃든 첫 개인전의 시작이 멋지고 아름답게 선생님의 뜻을 끝없이 펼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선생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6월 3일 효천 하지연.